안녕하세요. 저는 20대 중반 여자입니다. 창피하지만 우리 집 이야기를 하려고요. 아주 심히 빡친 상태라 격한 표현이 많아도 이해해 주세요. 저 7살, 오빠 9살이었을 때 아빠가 상간녀와 바람난 것도 모자라서 집안 돈까지 챙겨 상간녀와 해외 도피를 했습니다. 심지어 그 바람나 같이 도주한 여자는 저희도 이모 이모 하며 따랐던 엄마 친구였어요. 집안은 폭삭 망했고 엄마는 배신감에 충격을 받고 명의까지 엄마 걸 몰래 아빠 걸로 돌려놓은 상태라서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됐고 빚쟁이들이 들이닥쳐 엄마는 정신병원 입원까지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지금은 예전처럼 잘 살지 못하지만 엄마가 정신 차리고 저희 남매를 키운다고 열심히 일하셨고 독신이시던 외삼촌이 시한부 판정을 받으시고 돌아가시기 전에 어느 정도 유산을 미리 상속해줘서 저 아빠란 인간이 던지고 간 빚은 대충 정리했어요. 오빠와 저 둘 다 지금 일을 하고 있기에 먹고 살만은 합니다. 솔직히 어린 시절 기억하면 저도 정신이 이상해질 정도입니다. 어느 날부터 부모님이 싸우는 일이 잦아지고 집에 안 들어오던 아빠, 그리고 다른 사람도 아닌 이모라며 따랐던 엄마 친구와 도망을 갔다는 소문은 학교로 쫙 퍼져서 저 고등학교까지 따라다녔어요. 악귀 같은 돈 떼먹은 사람들은 어린 저에게 아빠 어디냐면 묻고 멱살을 잡고 오빠도 엄마도 아빠가 가지고 나른 돈 때문에 갖은 봉변의 한통속으로 몰려 괴로운 하루하루였고요. 여기저기 짓밟히고 쑥대밭이 된 방 안에 웅크리고 자다 일어나니 새벽에 엄마가 밥 먹으라고 밥상을 들고 왔는데 밥 대신 어디서 퍼오셨는지 시커먼 흙이 담겨 있었어요. 학교 간다고 저희 남매는 그 새벽에 울고 나왔고 오빠가 외할머니께 연락했어요. 할머니도 우리 집 소식에 몸져 누우신 데다 원래 허리 쪽이 안 좋으신 분이라 거동이 불편하셔서 와보지도 못한다고 사람 보낼 거니 기다려라 괜찮다 괜찮다 하셨죠. 혹시라도 덤탱이 쓸까봐 와보지도 않던 친가 외가 친척 도중 연락받고 달려와 주신 게 돌아가신 삼촌이셨어요. 외삼촌은 잠시라도 현실에서 벗어나 제대로 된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엄마를 병원에 입원시켰는데 엄마는 그 정신에도 저희 본다고 도주해 나오시다 오토바이에 치여서 이중으로 고생하셨고요. 교통사고로 치료받는 엄마 옆에서 안 떨어지려고 저희 남매는 병원에서 학교 다녔어요. 돈이란 게 벌기는 어려워도 날리는 건 한순간이더라고요. 집안 오며 가며 그렇게 친자매 같았던 친구가 아빠와 도주를 했다는 것. 엄마는 이중으로 상처를 받으셔서인지 밤마다 가슴을 쥐어뜯으며 우는 엄마 울음소리를 들으며 잠들었어요. 우리 남매는 이제 예쁜 옷이나 장난감을 입거나 가지지 못할 거란 것보다 힘든 건 아이들의 수군거림이었어요. 밤마다 그렇게 가슴 쥐어뜯으며 우는 엄마의 울음소리 듣고 학교 가면 아이들의 놀림이 기다리고 있었죠. 어린애들 참 잔인해요. 오빠 손 꼭 잡고 학교 가는 길 그 손길을 뿌리치고 저는 그냥 멀리 가고 싶었습니다.
죽음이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만 벗어나면 아무래도 좋을 것 같다. 한날은 차에 치였는지 길 한쪽에 치여져 있는 죽어있는 길고양이를 봤는데 무섭고 징그럽다기보단 부러웠어요. 이젠 아무도 널 놀리지 않겠구나 싶어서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에도 잊혀질만 하면 꼭 뒷말이 나오더라고요. 내 잘못은 하나도 없기에 못 들은 척 담담한 척 했지만 흉터는 크게 남더라고요. 잘 알지도 못하는 아이의 그런 말들이. 저희는 이제 괜찮아요. 씩씩한 척해도 이 상처와 기억은 절대로 잊혀지지 않을 겁니다. 엄마도 저도 오빠도요. 그런데 집안 돈 빼돌려간 상간녀, 한때 이모라 부르며 따랐던 그 여자와 해외 도피를 간 아빠가 이제 와서 살려달라네요. 며칠 전 돈까지 나르고 상간녀와 해외 도피한 아빠가 살려달라며 연락이 왔습니다. 엄마는 아빠 목소리를 알아듣자마자 충격을 받아서 첫 전화는 끊겼고 두 번째로 마침 오빠가 전화를 받았대요. 아빠란 인간은 외국으로 해외 도피를 해서 그 와중에 상간녀와의 사이에서 애까지 낳았대요. 하나는 한창 예쁠 때 사고로 죽고 그 아이 다음에 하나 낳은 건 현지인 남자랑 붙어먹었는지 피부색이 한국인이 아니었답니다. 애비 누구냐고 추궁하고 난리를 치던 중에 그 여자가 아빠 재산 챙겨서 도주해서 빈털터리가 됐대요. 그래서 그 여자 찾아낸다고 쫓아다녔대요. 그게 몇 년 전이었는데 아빠는 현재 알코올 중독에 당뇨 합병증으로 신장까지 완전히 망가졌대요. 투석이라도 받아야 하는데 그럴 돈도 없고 그럴 시간도 없었다네요. 그 여자 찾아다니느라고요. 그 돈을 찾아서 우리에게 주려고 했다는데 안 믿어요. 지금 신장 기능이 완전 죽은 상태라 오줌색이 콜라색이랍니다. 신장 이식이 필요한 상태고 누구든지 이식 안 해주면 죽는답니다. 그러면서 저와 제 오빠에게 이식해줄 수 있냐고, 아빠 타지에서 죽는다고 울고 불고 질질 짜며 전화했어요. 말하는 거 들어보니 돈도 없고 지금 미국에서 빈곤층이 다 돼서 할렘과 전진하며 돈도 뭣도 없대요. 뻔뻔하게 신장이식 수술비까지 저희 보고 내달래요. 염치 없으니 비행기 값은 어떻게든 자기가 마련하겠다고. 신장만 이식해주면 이젠 새 사람이 되어 이제라도 아빠 노릇 잘 하겠답니다. 오빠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빠에 대한 그리움은 눈꽃만큼도 없습니다. 정말이지 내 인생의 아빠란 존재는 7살 때 죽었어요. 엄마 친구랑 도망간 새끼. 남은 우리 세 식구 죽어나라고 엄마 명의까지 자기 앞으로 돌리고 빚은 엄마 이름으로 남겨 끝까지 우리 세 모자 굶어 죽으라고 등 떠민 개새끼. 오빠랑 내 돌반지까지 싹싹 털어갔다던 개새끼가 바람난 년하고 새끼까지 낳아놓고 무슨 낯짝으로 전화를 했을까. 오빠에게 듣자마자 머리가 멍했습니다. 우리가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 아직 여기에 사는 거 어떻게 알았을까요?
친가 쪽 사람들 우리에게 매달릴까봐 딱 소식 끊더니 이런 일에는 또 발벗고 나서줬나 봐요. 저는 아빠에 대한 기억이라고는 돈 때문에 힘들었고 돈 때문에 상처받고 친구들에게는 아빠 바람나 도망갔다고 놀림받고 빚쟁이들 들이닥쳐 오빠와 구석에 박혀서 떨다가 신발에 밟힌 엉망인 바닥 청소도 못하고 그냥 그 바닥에서 세 식구 뒹군 거밖에 기억이 안 납니다. 아빠란 인간 때문에 정말 죽고 싶은 만큼 힘들고 고통받았던 기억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비굴하고 뻔뻔하게 신장 내놓으라고 전화를 하다니요. 집에 가니 엄마는 아직까지도 파들파들 손 떨고 계셨고요. 사가지고 간죽 엄마 챙겨 먹이고 셋이서 논의를 했지요. 저와 달리 오빠는 또 남자라 마음이 어떨까 싶었는데 오빠 역시 이를 갈고 있더라고요. 그냥 저와 제 오빠, 저는 죽든 말든 외면하기로 했습니다. 저는요, 이런 일뿐만 아니라 길거리에서 아빠가 죽는 걸 보더라도 그냥 외면할 생각이었습니다. 아빠라고 부르고 싶지도 않아요. 자기가 사람이면 살려달라 잘못했다 비굴하게 굴기 전에 우리에게 사과부터 해야 하지 않나요? 어쩌면 입 싹 닫고 자기만 살려달라고 울고불고 하죠? 더구나 동정심 유발하려고 하는 소린지 어쩐지 몰라도 거기서 애 낳은 이야기는 왜 한대요? 그 소리 하면 아빠, 우리 이복동생 죽었어요? 아이 슬퍼라 하겠어요? 내 몸에 이 사람 피가 흐른다는 게 구역질 납니다. 신장 이식까지 해서 살려줄 가치가 있나요? 저나 오빠 유전자 반이 이 사람 거라는 이유로 이렇게 파렴치하게 다른 것도 아닌 장기를 요구한다는 것도 어이없어요. 바람피고 돈 빼돌려 도망간 그 본성 그대로 뻔뻔하고 이제와 자기 목숨 살려달라 뻗대는 내 유전자 절반의 주인. 살려줘봤자 그 본성 나오겠죠. 이걸 하면 호구죠. 오빠나 저나 어린 시절 아빠가 돈 다 빼돌려 도망가 바람에 못 먹고 못 살아서 그렇게 튼튼한 체질들도 아닙니다. 오빠나 저나 키도 별로 안 크고요. 둘 다 말랐어요. 전 헌혈도 못해요. 체중 미달로요. 정상적인 부모면 자식이 장기 이식 해준다고 나서도 거절하는 게 부모 아닌가요? 자기가 부모 도리를 한 것도 아니고 저희 세 식구 버리기 전부터 가정에는 무관심했고 아빠 노릇 잘하던 것도 아니었는데 뻔뻔스럽게 신장 이식? 거기에 자기 돈 없다고 수술비까지 해달라뇨. 신장 이식 수술비, 부양, 간병? 무리하면 할 돈이 있습니다. 그런데 해주기 싫네요. 우리 엄마라면 당연히 해드리죠. 하지만 아빠라면 아니에요. 엄마는 이 전화를 받고 목소리만 들으시고도 치를 떨었는데 오빠는 다시는 전화하지 말라고 했는데 계속 전화가 온대요. 차라리 생판 모르는 사람에게 기부하고 도우면 도와도 우리 가족 버린 아빠한테는 하고 싶지가 않아요. 오빠도 저도 이렇게 의견을 맞추고 옆에서 듣고 있던 엄마가 조금씩 정신을 차리셨어요.
당분간 전화 받지 마시라고 하고 오빠 핸드폰으로 집 전화 돌려놓기로 했어요. 그러고 있는데 전화가 울리는데 기분이 정말 더러워요. 벨소리만 듣고도 이렇게 기분이 더러울 수가 없어요. 제가 받았어요. 저도 할 말이 있었거든요. 어, 희주냐? 오빠한테 말 들었지? 아빠 죽는다. 타향 땅에서 죽는단다. 아빠 이제 너희들 얼굴도 못 보고 눈 감겠구나. 여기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가려고 그렇게 발이 부르트도록 뛰어다닌 대가가 이거다. 희주야, 아빠 지금 검은 오줌 싼다. 신장이식 못 받으면 죽는단다. 이대로 내 새끼들 얼굴도 못 보고 타향에서 죽는구나. 희주야, 희준아. 아세요? 저는 그동안 아빠 죽는 게 소원이었어요. 누가 너희 아빠 뭐 하시니 물으면요. 바람나서 처자식 버리고 돈 빼돌려서 도망갔다고 안 하고 그냥 우리 아빠 돌아가셨다고 하고 싶었어요. 누가 들어도 그게 낫지 않아요? 우리 아빠 죽었어요 하면 동정이라도 받지. 우리 아빠는요. 빚이란 빚은 엄마 이름으로 다 돌려놓고 돈 싹 빼돌려서 엄마 친구랑 도망갔어요 하면요. 아빠 핏줄이라는 이유로 저희도 그 밥에 그 나무 취급받았어요. 쟤랑 놀지 마. 쟤랑 사귀지 마. 우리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못할 짓인데 아빠가 그 지랄 친 이후로 고통받은 당사자인 우리가 같이 싸잡혀 하지도 않은 일에 대해 욕 땡겨 먹었어요. 아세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사시던 대로 산 죄값 인정하시고 죽어주세요. 제가 말이 심했나요? 하지만 지난 20년을 이렇게 살았어요. 저와 오빠는. 충격받았을까? 한동안 말이 없어서 끊으라 했더니 충격은요? 저지랄을 치고 도망갔다가 20년 만에 자식 새끼에게 신장 내놓으라는 전화하는 사람이 이 정도의 충격을 받을 리가요. 야, 내가 내 새끼만 살아있어도 니네한테 이런 부탁 안 해, 이 새끼들아. 싸가지 없는 새끼들. 애비가 죽어가는데 뭐? 죽어주세요? 죄값? 야, 내가 돈 벌어서 니네한테 좀 보태주려고 했어. 그 쌍년이 가지고 나르지만 않았어도 애비 노릇 톡톡히 할 사람이라고 내가. 여기에선 병원비가 너무 비싸 투석도 제대로 못 받고 이 모양이 되었는데 그년이 돈만 가지고 안 날랐어도 니들 것들한테 이런 더러운 부탁 안 해. 못된 놈의 새끼들. 지 엄마 닮아가지고 정이 안 가 하여간. 누구든 신장 하나 내놔. 아니 동방예의지국 대한민국에서 말이야. 다 죽어가는 아비를 이리 홀대하는 자식이 어딨어? 뉴스에 나올 얘기야. 어? 말 같지 않고 구역질이 나서 저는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언젠가 사주 보니 아비복 지지리도 없다며 허차더니 오늘 일을 애견한 건가 싶어요. 우리가 안 준다는데 자기가 어쩌겠어 하고 저희는 머리 좀 식히기로 했어요. 그런데 방으로 들어가서 다른 생각을 하려 해도 머릿속에서 지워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생명이 걸린 일인데 어쨌든 아비인데 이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 인터넷 검색도 해보고 익명으로 상담도 해봤어요.
니마 미국에서 맹장수술만 2, 3천하고 신장 이식에는 수십억 들어요. 돈 없으니까 한국 와서 의료 혜택 받을 겸 겸사겸사 찔러보는 거예요. 아버님 본인 가족은 없답니까? 그쪽 사람들한테 하라 그러고 그냥 무시하세요. 그리고 이미 외국으로 이민 가셨으면 부양의 의무 같은 건 한국법 안 통하고요. 한국인이라면 제대로 맞소송하세요. 부양비 일절 못 받은 걸로요. 그리고 소송 걸 돈 있으면 그냥 지 돈으로 하겠죠. 나중에 정신 차렸다면 적어도 자식들에게 조금이나마 미안한 마음이 있다면요. 그렇게 연락해서 신장이식 해달라고 못합니다. 그냥 죽으면 죽고 말지. 인두컵을 쓰고 어떻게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합니까? 신장이식해서 살려내면 나 빚도 있는데 빚도 갚아줘. 이럴 인간입니다. 절대로 죄책감 갖지 말고요. 어머니가 인간적 배신감과 정신적 충격고에 지난 십수년간 혼자서 얼마나 고생을 하셨겠어요. 어머니는 그 인간 떠올리기도 진저리 치시겠어요. 아버지 형제 남매한테 해달라든 말든 알아서 하겠죠. 전화번호 다 바꿔버리고 철벽 치세요. 상담자분 말씀 듣다 보니 절대 이식 같은 거 안 해준다는 생각이 굳은 데다 아빠란 인간 엿먹일 방법도 떠올랐어요. 곧바로 엄마랑 오빠랑 모아놓고 상의했지요. 다음번에 아빠란 사람에게 전화가 오면 제가 받기로 하고 제가 집 전화 제 쪽으로 연결하기로 했고요. 엄마는 아빠 목소리만 들어도 경기 일으키시니까 최대한 접근 금지, 목소리도 안 듣게 조치했죠. 한 이틀 정도 전화가 없어서 그래도 저와 통화하면서 뭔가 느꼈나 싶었어요. 그러나 그럴 사람 아니죠. 퇴근해 집에서 쉬고 있는데 전화가 오네요. 생각해봤냐? 오늘 오줌이 아주 시커매. 나 이렇게는 못 산다. 어지럽고 정신이 없어. 너희를 봐도 못 알아볼 것 같다. 내가 서울 큰 병원 가서 거기서 제대로 검사해보면 어쩌면은 신장이식 안 받아도 될지도 몰라. 하루라도 빨리 내가 가야 너희도 수술 안 받고 좋지 않냐? 저번에는 죽은 그 아이만 살아있었어도 우리 신세 질 일 없다면서요. 언제 나왔어요? 그 애는? 그 애는 아빠 아이 확실해요? 안타깝네요. 몇 살에 죽었어요? 미국 쪽은 호적 같은 거 없어서 결혼 안 해도 출생신고 되나? 결혼은 여기 오자마자 라스베가스에 들러서 했지. 그년이 꼭 하고 싶다고 해서. 아비는 그저 그 여우 같은 것한테 이용당할 죄밖에 없다. 너희 세모자 그렇게 떼어놓고 온 거 두고두고 눈에 밟혀서 마음이 늘 편치가 않았어. 뭐 하나라도 읽어서 너희에게 돌려주고 싶었다. 하늘에 맹세한다. 그놈만 살아있었어도 이렇게 내 건강이 상하지 않았을 거다. 그년만 돈 가지고 안 도망갔어도 너희에게 이런 아쉬운 전화는 안 했을 텐데 미안하다. 희주야, 아빠 미워하는 거 안다. 일단 이 애비 살리고 두고두고 미워해라. 날 때리고 모욕해도 기꺼이 감수하마. 너희에게 못해준 거 많은데 내 앞으로 입 다물고 다 당해주마.
비행기 값은 있다고 했죠? 오세요 그럼. 네가 해줄 거야, 희주야? 그게 내가 해주겠다고 한다고 딱 맞아요? 오빠랑 저랑 검사해봐서 일단 튼튼하고 안전한 사람이 해야죠. 오빠도 승낙했어요. 엄마는 아직도 반대하시고 그럴 거면 저희 다 집 나가라고 난리신데 일단 아빠부터 살리고 보자고요. 그 개 같은 것은 사사건건 시비네. 아니 자식이 아비 살리겠다는 것은 당연하고 핏줄이 땡기는 건데 그걸 막아선다냐? 삐리리년. 끊어요. 엄마 욕하는 소리에 갑자기 욱한 마음이 들어서 전화를 탁 끊었습니다. 내 잘난 아비는 돈 싸가지고 야반도주 하시느라 엄마와 이혼이 되어있지도 않은 상황. 더구나 엄마도 해외로 도주해서 행방을 알지 못하는 관계로 이혼 서류를 접수하지 않았죠. 그럴 생각도 없었고요. 엄마의 미련이 아닌 이 인간이 죽었나 살았나 확인도 할 겸 떳떳하게 그년과 정식 부부가 되지 못하게 하려던 생각이셨다는데 해외로 도주하자마자 라스베가스에서 결혼하고 아이 낳아 출생신고도 미국에서 한 걸로 보아 이중 결혼이죠. 미국은 이중 결혼은 중범죄예요. 아빠가 살고 있다는 동네 이름 슬쩍 나온 걸로 주류 파악해서 미국 대사관과 주에 저와 오빠가 하루 꼬박 세워 이중결혼 투서를 넣었어요. 다음번에 아빠랑 사람에게 전화가 오면 제가 받기로 하고 제가 집 전화 제 쪽으로 연결하기로 했고요. 엄마는 아빠 목소리 안 듣게 판짜고요. 비행기 값은 마련되어 있다더니 돈 마련한다고 뜸들이길래 모른 척 내버려 뒀습니다. 우리 신장을 떼어준다고 낼름 날아온다고 해결되나요? 대한민국에서 아빠는 의료보험도 없는 상태인데 오빠 회사에 올라가 있는 의료보험에 엄마와 저밖에 안 올라가 있어요. 그저 해준다니까 좋아서 오는 꼬라지 좀 보라죠. 우리 지금 사는 집이며 집 전화 그리고 오빠 번호 안다는 것이 필시 아빠는 식구들과 연결된다는 겁니다. 굳이 우리 남매가 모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돈 정리해서 도주했을 때 사방팔방 도움 청하는 거 무시하고 우리 남매라도 돌봐달라 엄마 문전박대하는 아빠는 식구들. 우리에게 아빠 떠맡기려나 본데 어림도 없죠. 저희는 저희대로 집 내놓고 살살 이세 준비했어요. 당분간 여관방에서 지낸다는 각오로 주인 나서면 언제든 집 빼준다고 했고요. 일주일 만에 비행기 탄다고 내일 저녁쯤 비행기 도착한다고 마중 나오라길래 알았다고 그날 밤은 잠을 설친 것 같아요. 20년 만에 엄마 뒤통수 치고 돈 빼돌리고 빚까지 떠넘기고 가 엄마 정신병원 신세까지 지게 했던 파라코 아버지를 만납니다. 오빠도 저도 생각 같아선 칼로 찔러 죽여버리고 싶지만 그럴 가치도 없는 인간이란 생각이 들어요. 그 아비의 그 자식은 되지 않으리라 다짐하면서 마음을 다졌어요. 마침 알맞게 방이 구해졌는데 그 집은 아직 빠지지 않는 상태라 짐은 이삿짐 보관센터에 맡기고 엄마와 저희들은 괜찮은 모텔방 하나 얻어 모셔놓고 공항으로 갔습니다. 오빠와 저는 공항 가기 전에 전화번호 새로 하고 쓰던 번호는 해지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연인처럼 팔짱을 끼고 커피 한 잔씩 뽑아 앉아있었죠. 초라하게 달달거리는 낡은 트렁크를 끌고 때깔 좋은 사람들 틈에서 시커멓고 초라한 몰골로 많은 인파 속에서 나와 누군가 두리번거리는데 그 인간 같아 보였어요. 머리도 숭덩 빠지고 얼굴은 시커멓게 부어오른 데다가 상태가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아프긴 아픈 모양이더라고요. 저희 어릴 적 7살, 9살 모습 남아있을까요? 그 모진 풍팍이었고 작고 비쩍 마른 청춘 남녀 둘이 자기 아들, 딸인 것을 알아볼까요? 우리들 모습 보며 아, 애들에게 신장받기는 다 틀렸구나 보여줘야 믿으려나요? 저희가 연인처럼 킥킥거리면서 시시덕대자 몰라보고 지나쳐서 어디론가 전화를 하는데 우리에게 하는 거겠죠. 없는 번호라 소리 들었는지 허둥대면서 몇 번이나 다시 전화를 하는데 점점 안절부절하며 눈알이 빠질 것처럼 당황하는 표정이 볼만하더라고요. 사람들 각각 가족들 찾아서 반갑게 포옹하고 손 붙들고 급하게 갈길 속에서 허둥지둥. 우리에게 악쓰던 기세는 어디로 가고 울상을 짓다가 포기했는지 우리 쪽 맞은편 의자에 털썩 앉는데 손님의 다리를 많이 떨더라고요. 잠 안 들더라고요. 누구 기다리세요? 저 오빠가 가서 물었죠. 아들 딸이요. 마중 나온다더니 안 오네. 보면 알아보기나 해요? 핏줄 어쩌고 하면서 먼저 아는 척하기 전에 몰라보고 전화로 주만 목소리 들어봤을 텐데 듣고도 모르면서 무슨 아들 딸이래? 앙칼지게 말하니 천천히 일어서요. 희주, 희주니? 이야, 많이 컸네. 많이 크기는 덕분에 못 먹고 못 살아서 키가 또래보다 작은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신장 받으러 왔어요? 웃겨. 봐요. 우리 몸들을 바랄 거 바라야지. 준다고 하니 냉큼 날라왔네. 우리 어떻게 사는지 단 한 번도 들여다보지 않던 인간이 뭘 어떻게 살았길래 이 꼴이래요? 그렇게 인생 즐길 만큼 즐기셨으면 이제 놓을 줄도 알아야지. 버린 자식한테 신장 달라면 여길 와요? 그 여자가 버린 폐기물을 왜 우리가 수거해요? 뭐 좋다고. 나 몸이 정말 안 좋다. 얼른 들어가서 좀 쉬었으면 좋겠는데. 불쌍한 척 새까맣고 푸석한 얼굴을 들이대며 말하는데 이 초라한 남자 때문에 우리 엄마 그리고 남매가 고생했구나 생각하니 더 화나요. 네, 얼른 들어가서 쉬세요. 댁에 가서. 형제분들 있잖아요. 우리 집이면 우리 번호 연결해준 거 그쪽 형제들 아니에요? 그렇게 도망가 놓고 우리 집 뒤치다꺼리는 안 했어도 어쨌건 우리 집 연결해준 거 보니 아주 마음 없진 않은 것 같으니까 그리로 가서 알아봐요. 얼굴이나 보려고 온 거예요. 막말로 아비 없이 살았지만 아쉽게도 아비란 게 있어서 이런저런 혜택도 못 받고 오히려 손가락질 받게 했던 사람 얼굴 다시 한번 보려고요.
이렇게 생겼구나. 조강지자 버리고 자식 버리고 돈 챙겨서 다른 년하고 바람나 도망가 놓고 20년 만에 신장 떼어달라는 위인. 잘 봤다가 이렇게 생겨먹은 사람은 안 만나려고요. 자, 미국 쪽에 그쪽 이중결혼으로 신고돼 있어요. 대단한 사랑의 도피 나셨다. 가자마자 라스베가스에서 그년하고 결혼식까지 했어요. 미국에서 이중결혼 중범죄인 거 알죠? 미국은 언제 잡혀갈지 모르니 안 가는 게 좋을 거예요, 아마. 하긴 비행기표 살 돈도 없죠? 잘 됐네. 이젠 고향 땅에서 죽을 수 있겠다. 형제들한테 달라고 하세요. 튼튼한 사람들은 하나 떼줘도 된대요. 우리는 보다시피 엄청 약골이라 목숨 걸고 떼주고 싶진 않네요. 먼지 싸고 살았기에 신장이 망가졌는지도 모르겠지만 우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년 때문이지. 그냥 잡아서 떼달라고 하세요. 핏줄 엄청 찾으시던데. 오신 김에 형제들한테 매달려보세요. 큼지막한 콩팥 떼어줄지도 모르니까. 진짜 만나면 면상이라도 한 대 쳐주고 싶었는데 이미 나 대신 하느님이 손 써주신 것 같아서 그럴 필요도 없겠네. 맨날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했거든요. 제발 뒤지게 해달라고. 저희 남매는 손 꼭 잡고 나왔어요. 그 사람은 달그락거리는 트렁크 끌고 저희를 따라오긴 했지만 숨이 차는지 곧 주저앉아 버리더라고요. 일부러 뒤돌아 눈 마주쳐서 방긋 웃어 보였어요. 어린애처럼 울상을 하고 있던데 그래도 빚쟁이 달려들어 쥐어뜯지는 않았으니 얼마나 행복해요. 한창 팔팔할 때 여자 갈아타고 가정 바꿔가며 얼마나 행복했어요, 저 사람. 그 팔팔한 시간 엄마는 시들어갔고 파릇파릇한 우리 남매는 그늘에서 빛 못 보고 자라 이렇게 앙상한데요. 밖은 이미 어두워져서 얼른 엄마 정신병 도질까봐 엄마에게 달려갔죠. 저 사람 이제 우리나라에 있으니 이혼 소리도 밀어 넣을 생각이에요. 이제 진짜로 정리할 때인 것 같아서요. 공항에서 죽건 형제들 찾아갈 건 신경 안 써요. 타향에서 중내산에 하던 사람 이 대한민국 땅으로 불러낸 거 딱 거기까지가 저희 도리예요. 그냥 딱 끊어버리고 거기서 죽게 내버려 두려다가 그래도 아빠라 시신은 형제들이 거두라 하고 오라 한 거거든요. 신장? 우리 엄마가 필요하면 떼어줄 거예요. 그리고 가뜩이나 빚이란 우리 남매 문제 생기면 서로 떼줘야지. 저 사람에게 왜 줘요? 천륜이라고요? 그래도 아버지라고요? 저는 애비 없이 자라서 그런가 이렇게라도 버림받은 거 갚아줘야 살겠어요. 그동안 저 애비 없이 자랐다고 어울리지 말라고 하신 분들 말씀이 많네요. 이렇게 애비 없이 자란 티가 나오나 봅니다. 지난 20년 이유 없이 욕먹고 살다가 이제 드디어 애비 없이 자란 티 냈으니 욕먹어도 억울하지는 않아요. 저와 오빠 아주 조금 마음속 응어리가 풀린 것 같이 후련해요. 저흰 그냥 아버지란 건 인생이 없으니 어머니나 잘 모시고 살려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